이거는 좀 심각한, 뭐 애가 그 가족에 대한 그런 게 좀 부족하고. 근데 그때 내가 최악의 최악의 최악만 그렸어.
백미야 우리 학교 수련회 칠십 퍼센트 찬성이면 가기로 했는데 육십팔 퍼센트라 취소됐대.
수련회를 안 간다 그랬다고?
근데 왜 나만 한 거임?
어, 왜지? 수련회 존나 재미없잖아? 와, 낭만 다 뒤졌네.
야.
아니, 수련회가 재미있고 말고 할 그게 되나? 무조건 가야지. 귀찮다고? 엥? 아니, 학교 다닐 때 일 년 중 가장 큰 행사 아니야?
요즘도 수련회 가면 너희들 하는 행동에 따라 천사 악마 머시갱이 그러나?
놀러왔어! 놀러왔는데요? 그때 얼차려 왜 받았지? 근데 지금 생각하면 존나 X같네. 지금 생각하니까. 아무 잘못도 안 했는데 처음에 도착하자마자 해.
술도 먹고 자라고 다 해야지 허허.
수련회 사례
수련관들 와가지고 막 남자애들 뽕알 엄청 만져요. 구슬치기 존나 하고. 왜냐면 애들이 거기다가 숨, 많이 숨겨놔가지고 담배 숨기고 그래가지고 엠에스지 그만 쳐. 그건 너무 과장했다? 너가 씨 지금 인권이 존나 올라간 세상에서 살고 있어서 그래. 리얼이라니까. 어. 개화기 때냐고요? 뭔 소리야 씨. 이천 년대인데. 교관들 검사할 때 진짜 막 구슬치기 한다고 막 이걸로 막 탁 탁 탁 이거 막 이런 걸 한다는 게 아니고 이렇게 딱 하면서 이렇게 몸 검사해.
야 주냐고 있네 수련회에.
몸 검사하고 여기도 한번 이렇게 쑥 한번 이렇게 해요. 아 진짜로. 그걸 가만히 넘어가냐고요? 그냥 씨 어린 남자애들은 뭐 인권이 없지.
구십 년
다 성추행인데 지금 생각하면 씨. 아무튼간에 어, 수련회가 약간 야생당하는 맛이 있다는 건 아니지만 수련회만의 맛이 있는데 밤에 방 바꿔치기 국룰이지. 무조건이지. 약간 내 예상상 선생님들이 그런 거 하라고 잠깐 자리를 비우나 싶기도 했어.
수학여행 못 가봤습니다. 유유.
나 중학교 때 같은 경우는 남자애들이 이제 난간 타고 내려가서 여자방 가고 막 그랬죠.
여자는 신발 벗고 양말 벗고 남자는 야생했는데.
아니요, 아니요. 저는 안 갔어요. 예. 저는 이제 여자방 같은 데는 안 가고 내 친구들 가는 거를 이제 독려하지.
늦었지만 오카 해도.
나는 내가 말했지만 학교 다닐 때 교칙에 어긋나는 건 진짜 잘 안 했어요. 그런 놈이 월담을 해? 그러니까 경범죄까진 함. 지각을 하면 교칙에 위반되는 거잖아요. 난간을 넘어서 지각에 안 걸리면 그럼 무죄임. <laughs> 그래가지고 아무튼간에 저는 진짜 학교에서 하지 말라고 하는 것들은 대체로 안 했거든요. 그래서 여자방 가는 것도 안 가. 내 친구들 가는 건 독려해.
크크크.
그러면은 얘네들이 이제 여자애들이랑 친해져서 와요. 약간 이제 건너 건너로다가 해가지고 이제 차라리 약간 그런 게 훨씬 더 나았지.
보통 같이 오는 학교 있는데 밤에 난간 나가서 누나 사랑해요 하는 거 궁금.
같이 오는 학교 무조건 있지. 이제 딱 갔는데 같이 온 학교가 남고다? 쳐다도 안 봐요. 그쪽으로는 오줌도 안 쌈. 그리고 수련회나 이제 수학여행 가면은 다 가는 루트가 비슷비슷하거든. 같은 시기에 가는 학교들이. 그러면 이제 그런데 이제 약간 뭐 휴게소나 이런 데서 좀 이제 가끔씩 맞짱 뜨고 약간 신경전 존나.
배드워맨 괴폭 팔십삼인데 믿을까봐.
어. 어.
옛날에 가정환경조사서라고 진짜 그지 같은 거 있었는데.
저는 그런 건 잘 모르겠고, 전 초등학교 때 가장 큰 이슈라고 한다면 고학년 전에 사 학년 때 심리검사 했는데 불안 증세 있다 그래가지고 엄마 아빠 집에 학교에 왔던 거 아직도 기억나네요. 예. 그 담임 선생님이 그 심리치료사 그런 거 치료사 이런 자격증이 되게 많아. 그리고 내가 봤을 때 지금 생각해보면 딴지가 얼마 안 됐어.
<laughs> 이걸 꼭 써먹고 싶었던 거지. 그래가지고 애들한테 가족에 대해서 그림을 그리라고 시켰는데 그걸 그리고 나니까 엄마 아빠를 학교로 데려오라는 거야. 그래가지고 엄마랑 이제 나랑 앉아있고 선생님이 들어오셔가지고 내가 그린 그림을 이렇게 보여줘. 어머님 어떤 생각이 드시냐? 어, 잘 그린 것 같다. 원래 그림을 좀 그린다 애가. 그림체를 보라는 게 아니고요 어머니. <laughs> 그림의 내용에 대해서 봐야 된다. 그때 이제 가족 그림을 그리라고 했는데 우리 반에 사십이 명 정도가 있었으면은 나만 사각형으로 잘라가지고 아빠는 일 가서 뭐 하고 있고 엄마는 고기 굽고 있고 나는 친구들이랑 놀고 있고 혜린이는 소꿉장난하고 있고. 근데 그때 내가 최악의 최악의 최악만 그렸어. 놀이터에서 노는데 울타리가 쳐져 있고 막 <laughs> 막 이게 되게 안 좋대. 엄청 엄청 안 좋은 거래. 아니 근데 내가 억울한 건 우리 놀이터에 그 울타리가 있었어. 아니 그 백팔 동 뒤에 놀이터가 제일 좋았거든요. 거기가 울타리가 있어. 나무로 된 거. 근데 이런 심리치료, 이런 그림치료 같은 경우는 애기의 그런 그게 투영이 된다. 어 그래가지고 이거는 좀 심각한, 뭐 애가 그 가족에 대한 그런 게 좀 부족하고, 왜냐면 그때부터도 그랬지만 저 고등학교 때도 늘 그래왔는데 엄마 아빠가 가게 일을 시작하고 나서는 진짜 명절 추석이랑 설날 아니면 일을 아예 안 쉬었어요. 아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애가 가족에 대한 소속감 자체가 별로 없는 것 같다. 가족끼리 여행도 가고 이런 것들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막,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내가 유추하기로는 아마 그것 때문에 우리 집이 추석이랑 설날 때만 쉬다가 그 뒤로 여름 휴가도 한번 쉬고 막 그랬, 그랬던 것 같기도 해.
오.
드레스 코드까지는 딱히 없고요. 버려도 되는 옷 입고 오셈. 교복은 좀 그렇죠. 아깝죠, 교복은. 교복은 좀 평생 갖고 있는 게 아무래도. 제 교복은 없어졌고요. 예, 제 동생이 저 졸업하자마자 씨 다 줄였습니다. 어느 날 교복 좀 입어보려고 꺼내가지고 딱 입으려고 했는데 바지가 종아리쯤에서 안 들어가요.
을 먹여야
보니까 옆구리에 씨 자꾸가 달려있어. 자꾸가 왜 있지 바지에? 이거 험멜도 아니고. 알고 봤더니 혜린이가 다 줄였더라고요. 내 와이셔츠도 다 줄여놓고. 정신 나간.
아 근데 아래.
그리고 그때 혜린이가 뚱뚱했다고. 나보다 몸무게 많이 나갔을 걸 실제로. 우리 남매 질량 보존의 법칙이 있어서 혜린이가 지금 살 빠져 있을 땐 제가 찌고 아마 제가 빼면 아마 걔가 드, 늘어날 거예요. 남매 질량 보존의 법칙 가지고 약간 남매 질보론. 어이씨 좀 이상한데? <laughs> 이론 얘기하려고 하다가 약간 그런 거 원래 좀 많이 줄이자. 괜히 줄였다 씨. 아 근데 이상하게 생각하는 새끼들이 이상한 거 아님? 웃는 놈들이 더 이상한 거 아니에요? 얘 변태 새끼들 아니야? 전 개변태 고연.
화홍고 네이버에 검색해보니까 살짝 일본 애니메이션 느낌인데 이상해.
화홍고 그냥 쥐색이죠. 회색깔 쥐색. 하교할 때마다 앞에 세탁소 아저씨가 지진 났나 보다, 쥐떼들 나온다 <laughs> 눈에 막 쭈쭈쭈쭈 하면서 나오고. 진짜 약간 그 여자애들 교복 바지 스키니진 그 자체로 존나 줄이고 저건 한번 입으면 한 일 년 못 벗을 것 같은 약간 그런 거 있잖아. 저걸 어떻게 벗지? 저걸 어떻게 입지? 막 이런 거 있잖아. 약간 여자애들 그 정도로 줄이고 셔츠는 또 되려 넓혀. 약간 하고 와가지고 어 딱 손이요? 왜요? 아, 아. 오늘 굉장히 좀 위험하네. 별 얘기를 안 해야겠다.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게 약간 좀 코로나 증상인가 봐요. 죄송하고 코로나한테 떠넘기기.
어, 죽겠다.
지식인의 화홍고 쳐보니까 다양한 학교에서 진학 고민된다는 질문이 많네. 크크.
<laughs> 아니 지금은 아니야. 공부를 못했지. 양아치 학교는 맞았나? 모르겠다. 어. 어제도 이제 우리 화홍고 선배님 이제 우리 또 그 못난 놈들인가요? 못난 놈들 채널에 그 상민이 형님 어제 만나서 화홍고 얘기 존나 했는데 그 형님 때는 진짜 화홍고 공고가 맞아. 근데 아유 나 일 학년 때 삼월 이일 날에 입학해가지고 처음으로 학교 오는데 삼 학년 형들 오토바이 박아놓고 해서 내가 깜짝 놀랬다.
귀여워.
오토바이가 왜? 그럼 어디다 놔? <laughs> 약간 이런 느낌. 학교에 오토바이를 타고 오면 안 되죠 형. <laughs> 역시 화홍공고. 그러니까 나 때는 그런 게 좀 없어지고 있는 타이밍. 이제 학교가 인문계로 바꿀, 그러니까 원래 인문계였는데 <laughs> 인문계로 하려고 한참 바꿀 때여가지고 그런 건 많이 없었어. 그냥 애들이 공부를 못할 뿐. 아니 근데 이러면 또 우리 화홍고 선배님들이 뭐라 할 수 있긴 한데, 근데 형님들 팩트잖아요. 아니 나 있는 얘기 그대로 하는 거야. 중학교 때 반에서 이십 등 했는데 화홍고 가서 삼월 이일 날에 삼월 모의고사 쳤더니 반에서 사, 사 등 해가지고 엄마가 골든벨 울리고 음료수 다 공짜 그날 하루 동안. 그때 한 삼 등급 초반 나왔을 거야 아마 그때 당시에. 근데 그거지. 삼 등급인데 반에서 삼, 사 등이야. <laughs> 시험 보면 애들이 내 걸로 채점해. 나도 팔십 점인데? <laughs> 그러고서 이제 고등학교 뭐 무슨 시험이 있었어 옛날에. 모의고사로 판단하나? 거기서 이제 교장선생님이 얘기하는데 화홍고등학교 그때 경기도 뒤에서 삼 등 했나 그랬어. 저는 사실 삼월부터 알고 있었죠. 삼월 초에 모의고사 보고 내가 반에서 삼 등 한 거 보고 와 씨 됐다.
중학
삼월 이일 삼일 날까지만 하더라도 애들이랑 잘 지냈어. 그래도 아 성적표 딱 나왔는데 내가 반에서 삼 등이래. 이런 신들이랑 내가 여태 이렇게 지낸 거야? 와 나 여기 똥통학교에서 씨, 헤엄쳐가지고 대학교 좋은데 가야겠다. 잘 됐다 씨 재물들 하면서 딱 했는데 이 학년 되자마자 사 점 팔 맞아가지고 내신 엄마 아빠 또 학교 왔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삼 학년 때 입학사정관제도 이런 거 쓰는데 입학사정관제는 일 학년 때 팔 등급, 이 학년 때 뭐 삼, 사 등급. 내가 일 학년 때는 공부를 못해서 평균 내신이 낮지만 이렇게 가면 나는 대학교 때 이렇게 될 것이다. 이게 입학사정관제거든요. 나는 <laughs> 씨 일 학년 때 이 등급 때야. 이 학년 때 갑자기 사 점 팔 씨 갑자기. 그래서 대학교 면접 볼 때 이 학년 때 집안이 좀 힘들었다. 사실 힘들지 않아. 우리 집 장사 존나 잘 됐거든요. 하지만 그것을 딛고 축구로 스트레스를 풀고 그로 인해서 공부를 하고 그냥 축구부 들어가면 축구 좋아해서 <laughs> 그러면서 또 이제 고, 가게 했잖아. 그리고 내가 노동력 착취당했잖아요. 노동력 착취를 당하면서 경영학에 대해서 배웠다. 돈 빼먹는 거 말고는 안 배웠거든요. 그런 식으로 하면서 세 번 이렇게 돌아가면서 경영학적 소양을 난 이미 갖췄다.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서 나는 이제 원서 쓰고 그랬지. <laughs>
형 학교 다닐 때만 해도 교칙 너무 심했어. 어디는 속옷도 규정했다던데.
심했는데 애들이 잘 안 지켰지. 어. 지금은 아마 우리 후배님들은 절대 그러지 않겠지만 시간이 좀 되돌아간다면 좀 목돈 필요하면은 그냥 화홍고 앞에서 세탁소 한 육 개월만 하세요. 예.
애들이 걸려도 결국 다시 줄이고 걸려도 다시 줄이고. 고등학교 다 마찬가지일 텐데 수선집이 원래 이렇게 바지를 줄이잖아. 그러면은 단이 남을 거 아니야. 그걸 다 잘라. 화홍고는 안 잘라. 거기 박음질만 해. 어차피 얘 내일 와서 이거 뜯어달라 그래. 그냥 손으로 팍팍팍 뜯어주고 이천 원 받고. 그거 직접 뜯을 생각 안 했음? 그런 생각을 했으면 내가 임마 권성구를 썼지. <laughs>
형은 교복 똥꼬 부분 반딱반딱해질 때까지 입어봤어.
미안한데 그 교복을 너무 많이 입어서 여기에 빵꾸가 뚫려. 뭔지 알지? 그럼 그걸 덧대. 덧댄 거 또 해줘. 그럼 또 덧대. 한 두 번 덧대잖아요? 바지가 이렇게 세모가 아니고 사다리꼴이 돼. 뭔지 알아? 공감합니다. <laughs> 음.
근데 고딩 때는 삼 학년 될수록 체육복 입는 거 국룰 아니냐고 크크크.
그지 많이들 입지. 그리고 삼 학년들은 이제 그 수능에 가까워질수록 그냥 언터처블. 학주 선생님도 삼 학년들이 체육복 입고 들어와서 이렇게 터덜터덜 들어오면 가끔씩 이렇게 어깨 토닥여주는 사람, 이게 교칙에 위반되는데 체육복 같은 거 이렇게 오면은 학주가 이렇게 보고 있다가 툭툭 두들겨주면서 가는 애 있어. 숱이 떨어진 애들이야. <laughs> 현재 고이인데 쌤들 삼 학년 안 건드려요. 구십이 일 남아서. 아, 수능 구십이 일 남아서. 진짜 언터처블은 수능이 끝나야 볼 수 있지. 그거는 이제 안 건드는 수준이 아니라 무법자들이야.
난 참고로 고삼 때 원래 치킨 콜라도 사줬던 해.
씨, 그냥 꼬우면 안 가, 안 가. <laughs> 학교 가는 이유? 애들이랑 마피아 하러 감. 노트북으로 롤하러 간다고? 어이씨, 고등바리들이 노트북 보급률이 상당히 올라갔나 보네. 우리 텐 노트북 있는 고등학생 찾기가 힘들었는데. 다 들고 다니던데? 아 진짜? 하나만 일 인 일 패드라고요? 와, 씨, 어린 놈 새끼들이. <laughs> 하나만.